금강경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 대천세계 세임이진. 수보리야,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마음을 넓게 자리이타행을 잘하는 남자 여자가 삼천대천세계 이 우주의 모든 것을 세임이진 갈아서 먼지를 만들었을 때 어이우나 힘이진중 영이다부 어떻게 생각하느냐. 이 먼지는, 먼지덩어리는 얼마나 많겠느냐. 수보리안 신다세존. 수보리가 대답하기를 많습니다. 세존이시여, 세상의 존귀한 스승이시여. 하이고 어떤 까닭이냐면 약시미진중 실류자 불절불설 심이진중. 만약 이 먼지 가루의 무더기가 실로 있는 것이라면, 실제로 있는 것이라면 먼지 덩어리들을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러니까 먼지 그 자체가 실제로 있는 것. 여기 실제로 있다는 것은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는 거죠. 근데 그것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를 갈아 부수면 가루가 되잖아요. 가루를 또 뭉치면 또 다른 덩어리가 돼. 근데 그것을 많다 적다 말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것이 영원 불변하다면 많다 적다가 아니고 오직 하나인 거죠. 소이자하. 그래서 불설미진중, 즉비미진중, 심형미진중. 부처님께서는 먼지의 무더기라고 말했으며 그것은 곧 먼지의 무더기가 아니라 심형미진중, 이름이 먼지의 무더기입니다. 여기서 금강경에서 말하는 중점은 뭐냐면 이제 모든 것을 다 갈아버려. 모든 걸 더 분석해. 물은 무슨 성분이죠? H2O, 수소 두 개하고 산소 하나가 붙어서 물이었어요. 그 물을 또 분해하면 수소하고 산소가 나눠지면 그게 물이에요? 아니에요? 아니에요. 분해돼 버리면. 근데 분해됐을 때 수소와 산소도 수소는 영원한 수소인가요? 산소는 영원한 산소인가요? 아닌거든요. 변했을 때, 뭔가가 변했을 때 여러 가지로 분해되는데 분해된 조각조각 하나하나도 또한 어떻다?
그 자체로서 실재하지 않는다는 거죠. 즉 확실하게 광학현미경으로 보게 되면 수소나 산소 모든 원소라고 하는 것도 또 뭔가로 연결되면서 그 자체가 그 안에 또 균형을 잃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것인 것 같은 거죠. 그런데 그걸 또 들어가서 또 보면 그 안에 또 다른 것들이 또 있고 그것들이 균형돼 가지고 그것이 됐고 그것들이 또 다른 거하고 만나서 균형이 돼서 또 이런 것이 된 거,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끝까지 완전히 모든 게 다 본래 어느 하나도 영원히 실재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지금 말하는 거죠. 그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누가 나한테 항상 칭찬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좋은 말 해. 그러면 좋은 관계죠. 근데 어떤 사람은 항상 나한테 좋은 말보다는 내 단점만 꼬집어. 그 사람하고 내 마음에서 그렇게 기쁜 관계는 아닌 거죠. 그렇지만 그 자체가 내 느낌이고 나만의 자존심, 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다르게 관계성을 생각하는 것이지, 나라는 것을 그걸 다 관계성을 다 뜯어 잘라버리고 또 나라는 것만 가지고 오면, 아니 나라는 것 자체가 실제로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관계 속에서 나가 있는 것이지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없고 만약 나 혼자만 존재한다면 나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, 없어요? 내 것이라고 할 필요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모든 것은 다 어떻다? 관계 속에서 설정됐을 때 내가 그것을 설정한 자체로서 이것은 이것이다 하면서 집착하고 놓지 않을 뿐이지 실제로는 어느 하나도 그 자체로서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 모두 다 어떻다? 관계성 속에서 설정된 관념일 뿐이라는 거죠. 그것이 관념인 줄 꿈인 줄 알고 놔버리고 순간순간을 현재 이 순간만을 매 현재 이 순간만을 멋지게 살면 그 사람이 진짜 자유인이고 멋진 사람입니다. 관계 속에 얽매여서 그것을 좋은 관계면은 그 죽을 때까지 안 놀러가고 싫으면은 죽을 때까지 안 만나려고 하니까 계속 머리가 복잡해. 근데 그 자체가 실제하지도 않는데 나 혼자 달달달달 안달달달달 복달 하면서 사는 게 됩니다. 그 때문에 오면은 오는 대로 가면 가는 대로 가을이 되면 낙엽이 지는 것이고 겨울이 되면 눈이 오는 것이고 봄이 되면 새싹이 트는 것이고 그것을 잘 알고 그때그때 즐겁게 현재만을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진짜 멋지고 편안하고 행복한 사람이랍니다.